지금까지 베토벤의 삶과 음악이 깃든 베토벤 로드를 저희와 함께 동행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지금 왜 베토벤이 필요할까요? 베토벤은 당대 규범, 관습에 얽매이지 않았죠. 다정하고 듣기 좋은 선율보단 진지하고 과감한 악상으로 자신만의 독창적인 개성을 구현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완전히 새로운 길을 개척할 수 있었죠. 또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어, 아이러니하게도 청력을 상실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베토벤은 귀가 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익숙한 소리에 매몰되지 않았고, 그렇게 절대 고독 속에서 머릿속 음향 실험실을 가동해서 마음의 귀, 상상의 청력을 통해 더 과감하고 대담한 작곡 기법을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또 베토벤은 예술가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바꿨죠. 왕국이나 귀족들에게 예속되지 않고 음악사 최초로 자유예술가로서 자신의 독창적인 음악적인 의지를 펼쳤습니다. 그래서 음악의 기능을 오락에서 예술로 격상시킨 작곡가라 일컫습니다. 이렇게 베토벤이 시도하고 개척한 수많은 음악적 도전들은 후대 작곡가들에게 귀감이 됐고요. 지금 현재에도 세계 어디선가 그 꽃을 피워서 음악적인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에게 지금 왜 베토벤이 필요할까요? 청력 상실, 음악가로서 치명적인 핸디캡을 극복하고 위대한 걸작을 인류에게 남긴 이 베토벤 불굴의 정신은 현대를 살아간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선사합니다. 만약에 베토벤이 우리 시대에 살아있다면 다른 사람과 같아야 한다는 강박 없이 서로의 다양성을 받아들이라고 격려할 것 같아요. 베토벤이 음악에 남긴 인류의 정신, 그 시대 정신은 편견 없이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라고 얘기해 줍니다. 저희 강의는 이렇게 마무리되지만 베토벤의 음악은 여러분에게 오랜 시간 공명하면서 용기와 도전을 선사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베토벤 로드, 저희의 이 긴 대장정을 베토벤이 가장 사랑했던 문장으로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Per ardua ad astra, 역경을 헤치고 별에 도달하다. 여러분도 별에 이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희대 후마니타스 칼리지 조은아였습니다.